자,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환절기입니다. 네, 건강 항상 잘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현재 오전 열 시 삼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HLB 오늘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 일 퍼센트대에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삼만 구천 원 아래쪽에서는 여러분들 좀 일단은 네, 매수로 대응하셔라, 이런 이제 의견을 드렸기 때문에 요 이십일선, 십일선, 오일선 다 지금 수렴되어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요 삼만 구천 원 아래쪽에서는 여러분들 충분히 좀 매수를 해서 단기간 반등 나오게 되면은 사만 원 위쪽으로 보면서 사만 이천오백 원, 사만 육천 원 선까지 좀 요렇게 나눠서 수익 실현 이렇게 좀 하시면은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좀 수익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또 내려왔을 때 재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 좀 수량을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여전히 이어나가야 되지 않나, 네, 이런 의견을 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삼만 구천 원 아래쪽입니다. 아래쪽 아시겠죠? 항상 분할로 매수해야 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파월 의장이 이 주가 거품론, 이 주식시장 미국 증시가 지금 너무나도 좀 고평가되어 있다, 이런 또 이야기들을 하다 보니까 최근에 또 이 에이아이 쪽 기술주들, 엔비디아, 뭐 오픈에이아이, 메타, 뭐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좀 조정을 받게 되는 모습이었고, 이틀 동안 미국 증시는 조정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그도 그럴 것이 미국 증시 잠깐 좀 살펴보게 되면은 뭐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뭐 쉼없이 지금 올라왔죠. 그동안에 올, 올해 한 해 동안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어, 쉬지 않고 이렇게 좀 올라왔기 때문에 이 파월 의장의 이 한마디가 너무나도 좀 시장에는 영향력이 좀 크게 작용이 되면서 미국 증시가 이제 이틀 동안 네, 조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어제 조정을 받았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네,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현재 지수에서 위아래로 지금 흔들고 있는 네, 그러한 모습입니다. 하락하는 종목이 여전히 더 많다 보니까 지수는 올라왔지만 체감상으로는 사실 어, 장이 좋구나 라고 느끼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거죠. 여전히 뭐 HLB도 사실 거래량으로 보게 되면은 좀 소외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잠깐 좀 보면은 어제도 이십구만 주, 그죠? 오늘도 현재 지금 한 십칠만 주 정도 거래가 나오고 있는데 거의 결국은 지금 삼십만 주 이상 거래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방향성 역시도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지금 나오지 않고 횡보가 나오는 중이다. 네, 요렇게 여러분들이 좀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제 오후에 공시가 나왔죠. 결국 제사십일 회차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을 했습니다. 규모는 이제 이백억 규모예요. 지난번에 이제 이 HLB 쪽 관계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냐면, 단기간 안에 이제 이 시비 발행이나 뭐 유상증자 부분에 있어서 사실 진행하기가 상당히 좀 불편하다, 좀 꺼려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결국은 또 이렇게 또 전환사채권 발행을 또 결정을 했네요. 그죠? 결국은 이제 뚜렷한 매출이 빵빵빵 나오질 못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운영 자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바이오 쪽, 특히나 이 알앤디나 임상을 진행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운영 자금뿐만 아니라 이제 채무 상환의 목적에 어떤 이 시비 발행과 유상증자가 사실 좀 많은 비중을 또 이제 차지하게 되는데, 결국은 이번에도 또 사십일 회차 네, 시비 발행을 결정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이 운영자금 조달이 목적이고, 이 미상환 전환사채가 벌써 이제 천억 원에 육박하는 네, 이러한 상황입니다. 또 대규모 자금 조달이고 올해 이어서 두 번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총 이백억 원. 납입일은 이제 시월 이일이네요. 청약일은 구월 이십육일이고요. 그래서 무보증 삼 호 십이 발행을 결국은 또 결정을 했습니다. 전환가액은 삼만 팔천팔백이십이 원으로 전환 시 발행되는 주식수는 총 오십일만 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자금이, 자금이 선순환이 되고 있지 못하다라는 이야기로밖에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 에이치비의, L, 아, HLB의 어떤 투자 신뢰도가 점점 떨어지는 그런 결정이지 않을까. 하지만 그래도 이 채무 상환의 목적이 아니라 운영자금 조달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또 HLB그룹 첫 오픈 이노베이션이 공식으로 또 출범을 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것은 이 리보세라닙의 이 병용 가능 modality, 플랫폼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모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 리보세라닙 네, 단독 약효가 검증이 되고 병용 시의 효능을 기대할 수 있는 물질. 저는 여기서 어떤 것을 또 생각을 하냐면, 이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에게만 어, 기대지 않겠다라고 해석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리보세라닙과 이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이 어느 정도 좀 인정을 받게 되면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항서제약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리보세라닙이 결국은 어, 이 에프디에이 승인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공동으로 승인이 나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제 이 다각화, 그래서 단독 약효가 검증이 된 약물을 병용을 했을 때 효능을 기대할 수 있는 물질을 모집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또 추가적으로 병용요법에 대한 이 임상, 또 시간이 걸리는 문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HLB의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이 파이프라인 병용요법이 결국은 이제 승인이 나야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승인을 바탕으로 해서 이 리보세라닙과 또 새로운 이 병용할 수 있는 이런 약물을 지속적으로 어, 검증을 하고 임상을 진행을 해서 또 새로운 또 이제 승인, 이런 방향성으로 가게 된다면 분명히 이제 이 어떤 매출처가 다양해지면서 예, 실적 역시도 개선되면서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내년 리라푸그라티닙 역시도 한번 기대를 우리가 걸어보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 HLB 이 대응 자료와 분석 자료 네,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구독, 요렇게 그냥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아, HLB 주주분이시구나 라고 이해를 하고 바로 요 대응 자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뭐 굳이 이거를 번거롭게 문자를 보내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보통 영상들을 이제 시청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 아래쪽, 영상 아래쪽 댓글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린이보호구역 구독자 감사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스마트폰 화면에 요렇게 이제 나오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을 해주시고 여러분들 성함이나 닉네임 적어주신 다음에 휴대폰 번호를 정확히 좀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재를 해주셔야만 제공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은 에이치엘비니까 HLB 이렇게 작성하신 이후에 아래쪽에 동의 누르시고 제출만 해주시면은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바로 네, 저에게 전송이 되니까 그걸 내용을 토대로 제공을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뭐 여전히 심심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삼만 구천 원 아래쪽에서 분할 매수 공략을 어, 하시면서 확실하게 좀 여러 가지 소식들을 꾸준하게 접하시면서 어, 잘 네, 이끌어 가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좀 단기적으로 종목 선별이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굉장히 유익한 내용일 수 있으니까요. 이왕에 영상 시청하시는 거 끝까지 시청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은요. 지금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지금 시장에서 돈을 벌고 있는 투자자가 많을까? 아니면은 반대로 돈을 잃고 있는 투자자가 많을까? 생각을 해 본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돈을 잃고 있는 투자자가 벌고 있는 사람보다 훨씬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만큼 지금 지수가 많이 올라온 상황, 시장의 난이도는 지금 매우 높은 상중하 중에 상입니다. 앞으로 종목 선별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좀 반드시 수익으로 어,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지수는 올라왔지만 대형주에 정말 꽉 물려서 그야말로 손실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구독자분들, 투자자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천이십삼 년 이차전지 쪽 뭐 에코프로 같은 종목 대표적이죠. 고점 대비 지금 뭐 오분의 일 토막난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 언제까지 물려 계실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서 정말 빠르게 좀 순환매를 돌려가면서 네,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이제는 좀 극복이 필요하신 분들 많이 좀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소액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소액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예, 빤, 단기적으로 좀 빠르게 수익을 또 희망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요런 수익 날 수 있는 단기 순환매 종목들로 좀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또 만들어 드려보고자 합니다. 역시나 뭐 소액 투자자분들 뭐 상당히 많이 계시죠. 몇백만 원에서 뭐 한 일, 이천만 원 사이 정도. 그래서 빠르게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 어, 참여를 한번 해보시면은 좋겠고요. 시드가 좀 여유가 나는 있다 그러면은 또 이제 비중을 확실하게 또 나눠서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큼지막한 수익, 대표적으로 이제 구월 오일에 추천을 한번 또 드렸었던 요 엘엔씨 바이오가 거의 뭐 한 일주일 정도 만에 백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가 된 거죠. 이렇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테크윙의 경우에도 이제 육십육 퍼센트 이렇게 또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좀 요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 큼직한 수익 한번 또 만드실 수 있도록 시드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요 확실하게 비중도 잡아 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어, 누구나 가능하지만 정말 소수만 진행해 드릴 수 있는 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소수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 시가총액도 이제 천억 원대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게 되면은 꼬여요. 세력들은 개미들이 많이 달라붙으면 그만큼 자기네들 일정도 꼬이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못 가고 또 한번 중간에 개미를 확 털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래서 소수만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요 매집 종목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바닥 구간 박스권에서 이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지금 포착이 된 요 그런 종목이고요. 정말 남들 모를 때 여러분들 조용히 매수해야 됩니다. 시장에 막 떠들썩하게 언론에 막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올 때 시끌시끌하면은 그때는 사실상 매도해야 되는 타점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정보는 정보의 역할을 못하죠. 그래서 정말 남들 모를 때 여러분들이 조용히 매수하셔야 되는 네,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종목을 도대체 왜 담아놔야 할까? 사 분기 이제 연말에는요, 여러 가지 이제 바이오 섹터의 학회가 또 예정이 되어 있고, 이 금리 인하 시기와 또 잘 맞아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바이오 섹터가 정말 강하게 살-, 상승할 수 있는 네, 그런 사이클이 또 다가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유럽 종양학회, 면역항암학회 뭐 이런 또 굵직한 또 학회에 참여를 하면서 그동안의 연구 개발에 대한 어떤 성과와 임상에 대한 결과값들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내년 초에 이제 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라고 하는 요 바이오 또 대규모 컨퍼런스가 또 진행이 되, 되거든요. 이러한 또 행사 속에서 이 글로벌 빅파마와의 어떤 협업과 또 협상, 본 계약 부분에 대해서도 기대가 되는 네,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에 뭐 사실 안정적인 매출처가 확보가 됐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 있어서도 꾸-, 꾸준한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향후 이제 글로벌 시장 진출과 특허 허가에 대한 어떤 획득 가능성 여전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매우 기대가 됩니다. 금리나 시기와 함께 정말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동안에 정말 열 배 이상 막 치고 올라갔던 그런 이제 대시세 종목들의 어떤 매집 단계와 주가 패턴, 자, 이런 패턴을 지금 보여준 네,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요 바닥 구간 박스권에서 확실하게 조용할 때 매집을 같이 네, 진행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좀 반드시 예, 수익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에 좀 지긋지긋하게 물려 계셨던 분들, 내가 소액이어서 시드머니를 좀 나는 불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그, 그저 그냥 돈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저와 함께, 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구독자분들께만 진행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서 네, 구독자 전용 정보방 초대 받으시면서 앞으로 종목에 대한 브리핑, 뭐 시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정말 알짜배기 정보만 네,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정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타점과 실시간 또 브리핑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디서 진행을 하고 있냐면요, 구독자 전용 정보방 이천이십오 년 연말 수익방에서 지금 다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구독 그냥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용기를 가지시고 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앞으로 수익을 위해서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연말 정말 시원하게 또 수익 사 분기 내내 좀 기분 좋게 수익 만들어 드릴 예정이니까 한 분도 좀 빠지지 마시고 많은 참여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